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의 첫 번째 도전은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 위에서 사역하시는 동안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행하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베푸신 기적 때문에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하는 것을 피하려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기적으로는 결코 믿음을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4장에는 두 가지 큰 기적이 나옵니다. 하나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인 기적이고, 다른 하나는 오늘의 본문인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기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먹이시고 고치시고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과 함께 살며 그분이 행하시는 기적들을 빠짐없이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그야말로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제자들이 결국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부인하며 저주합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지 못했던 것일까요? 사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시로 예수님께 등을 돌립니다. 과연 우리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 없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기 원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많은 기적을 경험했을 뿐 아니라 자신들도 그 기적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제자들은 방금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기적이 얼마나 놀라웠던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다고 요한복음 6장은 기록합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다시 읽을 때마다 저는 제자들의 믿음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과 여자들을 제하고도 5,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빌립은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서 먹이리까? 라고 대답합니다. 한 데나리온이 일꾼의 하루 품삯이니 200데나리온이면 정말 큰 돈입니다. 그런데 달랑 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를 주시며 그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기적의 중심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본 베드로는 다시 한번 놀라운 믿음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영화의 한 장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부로 잔뼈가 굵었던 제자들도 쩔쩔매게 했던 풍랑이 불고 있었습니다. 그 바다 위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십니다. 살아보려 갖은 애를 쓰던 제자들은 바다 위로 어른거리는 물체를 보고 귀신인 줄 압니다. 무서워 소리를 지릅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예수님께서 즉시 말씀하셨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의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용감한 베드로가 또 한 번 사고를 칩니다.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습니까? 결국 베드로는 인류 중 첫 번째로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됩니다.
믿음의 단계에는 이처럼 이해되지 않아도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을 때라도 따르고 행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막 알아가기 시작했을 때 믿음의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놀랍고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래서 더 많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의 기도가 더 잘 응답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 예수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향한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여정에 이렇게 멋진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29절과 30절 말씀을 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의심에 빠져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멀쩡해 보이던 믿음에 금이 가고 언제 내게 믿음의 기적과 기쁨이 있었는지 기억도 나질 않습니다. 그냥 흔들려서 물 몇 방울 흘리는 게 아니라 바닥이 깨져서 물이 하나도 남지 않은 항아리를 보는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은 두려움으로 주님을 부르는 베드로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습니다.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여정에는 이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아직 이 단계를 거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걸음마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는 의심이라는 장애물을 반드시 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겁도 없이 바다 위로 뛰어내립니다. 제자들이 모두 타고 있었으니 작은 배가 아닙니다. 어느 정도 큰 배였을 테고 물 위를 걸으려면 분명 뛰어내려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로 우뚝 섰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한번 그때 베드로가 되어보고 싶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한 걸음 발을 뗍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베드로의 마음에 의심이 찾아듭니다. 30절을 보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라고 했습니다. 파도가 심했을 테니 물보라가 등을 때렸을 수도 있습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달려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베드로는 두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마음이 의심으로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끝입니다. 물 위를 걷는 놀라운 경험은 그것으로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는 곧바로 예수님을 향해 소리 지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하지만 살기 위해 스스로 무언가 하기에는 풍랑이 너무나 거셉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 소리를 지릅니다. 주님, 살려주세요. 의심에 빠져드는 믿음의 단계를 지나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모범 답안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의심이 밀려오고 두려움에 빠졌을 때 주님을 소리쳐 불러야 합니다. 베드로는 스스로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거나 배 위에 있었을 동료들에게 기대어 돌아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불렀습니다. 자신을 물 위로 걷게 하실 분도, 물에 빠진 자신을 건질 수 있는 분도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베드로는 알았습니다. 우리도 그런 베드로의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비록 의심에 빠질 때라도 다시 주님을 찾는 믿음 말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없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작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님이 주신 것이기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때론 작아질 수 있고 그래서 의심에 빠지기도 하지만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구하시고 함께 배에 오르십니다. 그때 신기하게도 바람이 멈춥니다. 그렇게 무섭게 몰아치던 파도가 잠잠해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광경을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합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신약에는 믿음과 관련된 다양한 단어가 무려 300회 이상이나 나옵니다. 특별히 복음서에는 예수님을 통해 선포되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관련되어 믿음이 강조됩니다. 이 경우 믿음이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과 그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스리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33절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던 예수님, 사람들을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한없이 사랑하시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적어도 33절의 그 순간만큼은 제자들의 마음에 어떤 의심도 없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한 행동이 그것을 증거합니다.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여기서 절하며로 번역된 단어는 공경하는 마음으로 엎드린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배한 것입니다.
연약한 믿음에서 의심으로, 그리고 다시 성숙한 믿음으로 제자들의 믿음은 그렇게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비가 그치고 바람이 잔잔해지며 모든 의심이 사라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믿음의 순간이 찾아오길 소원합니다. 마치 영화의 마지막 장면처럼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해지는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심에 빠지게 했던 바람은 그칩니다. 마침내 우리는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오로지 그분을 예배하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나긴 여정입니다. 때로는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이성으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 속에서 담대하게 걸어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보내는 편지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믿음의 기적들이 일어나고 늘 평안하게 지낸다 해도 우리의 믿음이 든든하게 섰다는 증거는 아닐 수 있습니다. 아직은 거친 길을 걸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날마다 겸손하게 더욱 하나님을 의뢰해야 합니다. 또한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시련을 당하고 의심에 빠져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시련에 닥칠 때 우리는 먼저 예수님을 소리내어 불러야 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모든 바람이 그치고 파도가 잔잔해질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전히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